저는 매해 생일이 되기 한참 전부터 남편에게 받고 싶은 선물을 노트에 적어둡니다. 선물의 목록 중 대부분은 고가의 액세서리들입니다. 올해 갖고 싶은 선물은 십자가 목걸이입니다. 예전부터 꼭 갖고 싶었던 목걸이였는데 이번 생일에는 남편에게 졸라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날 교구 목사님을 통해서 한 사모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역으로 만난 사모님과 친분이 생겨서 서로 자주 연락을 하며 가깝게 지내고 있었는데 사모님을 뵐 때마다 안색이 너무 안 좋아 보이셔서 조심스레 몸이 불편하신 것 아니냐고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한사코 건강하다고 괜찮다고 말씀하시던 사모님께서 제게 본인의 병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혈을 자주 하시는데 병원에서 검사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 가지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후부터 저는 날마다 사모님께서 병원 치료를 받으실 수 있게 모든 상황을 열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제 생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생일에는 참 신기하게도 가족들이 생일 선물로 현금을 주었습니다. 항상 선물로 주셨던 분들도 이번에는 현금으로 주셔서 와, 신난다. 이걸로 갖고 싶은 목걸이를 사면 딱이네 라고 생각하며 사모님의 일은 까맣게 잊은 채 마냥 아이처럼 생일이 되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딱 제 생일에 맞춰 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나는 내 목에 걸린 십자가보다 더 귀한 것을 받기 원한다. 저는 순간 무슨 말씀인지 너무 알 것 같았습니다. 창피한 고백이지만 많은 생각들이 스쳐갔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액세서리로 십자가를 목에 걸고 무엇을 하고 싶었던 것인가? 누구에게 자랑하고 싶었던 것인가? 저는 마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이 돈을 사모님 검사하고 수술하실 수 있는 비용으로 드리자. 며칠 후 저와 친한 집사님들에게 목걸이에 대한 기도와 응답에 대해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들도 사모님을 돕고 싶다고 십시일반으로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저의 작은 결단이 주님의 은혜를 흐르게 하는 통로가 된 것 같아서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은 왜 저 혼자 해도 될 일을 여러 명이 함께 힘을 모아 하기를 원하셨을까요?
사실 저는 다른 사람에게 돈을 모아서 무엇을 같이 하자는 말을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듣는 사람들에게 동일한 마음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목도하게 하셨습니다. 그 일을 저에게만 보이신 것이 아니라 동참한 자들과 지켜봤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일하심을 보이셨습니다. 지금 그 사모님은 어떻게 되셨냐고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께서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해주셨고 수술도 깨끗하게 잘 되었습니다. 수술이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하시더군요. 사모님께서는 빠르게 회복되셨고 지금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일을 열심히 섬기고 계십니다. 저는 비싼 명품 십자가 목걸이를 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값지고 비싼 십자가 목걸이를 함께한 동역자들과 나누어 갖게 하셨습니다. 그 목걸이는 목에 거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목걸이를 세상에서 제일 귀하고 예쁘다고 하십니다. 지금까지 제가 산 어떤 생일 선물보다 귀한 생일 선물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만사는 사연으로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더삶 메신저 나레이터분들의 목소리로 귀한 사연을 공유합니다. 여러분께 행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누어 주세요. 간증 사연을 보내주실 이메일 주소는 thepsalm 이공이공 at gmail dot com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